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통일부 장관에 내정된 김현철 씨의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 발언들이 하나같이 주옥 같습니다. 정말 친북적인 성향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거 통일부 장관 되면은 적화통일부 장관 되는 거 아닌지 걱정과 우려가 앞섭니다. 이와 관련해서 전옥현 전 국정원 제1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적화통일부 장관이다, 뭐 이러한 비아냥, 의혹들 가지고 많은 이제 이 현 정부의 인사들에 대해서 통일부 장관도 비판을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말이죠. 완전히 사상이 북으로 경도된 사람을 갖다가 또 통일부 장관에 앉혔네요.
예, 요즘 이제 언론에서 이번에 새로 지명된 장관 후보자들에 대한 이제 검증을 앞두고 이런저런 이제 과거의 행적들이 많이 이제 보도가 되고 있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김현철 통일부 장관 지명자인데, 이 통일부 김현철 장관 지정자에 대해서 오늘 나경원 원내대표가 대표 연설에서 지명을 철회하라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에 김현철 장관 내정자가 한 여러 가지 이제 발언들, 이것이 많은 그 논란을 지금 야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와 관련해서 북한의 여러 가지 이제 군사 도발이 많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런 큰 군사 도발 때마다 이 SNS 활동이라든가 다른 그런 이 방법으로 본인의 생각을 이제 표명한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이 이제 하나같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나경원 원내대표가 오늘 그렇게 지명을 철하고 얘기했는데, 예를 들어서 천안함 폭침 5주년 때 당시에 이제 문 대통령이 야당 대표였을 때예요.
네. 예, 예.
그때 이제 군복을 입고 해병대대를 강화된 해병대대를 방문했는데, 그걸 갖다가 그 자신의 소셜 미디어에서 어떻게 했냐면은 <clears throat> 군병 해병대를 찾은 걸 갖다가 천안함 폭침은 북한 소행이다 이러면서 김 그 후보자가 군복 입고 쇼나 하고 있으니 이렇게 쓰면서 정치하는 분들이 좀 진지했으면 좋겠다.
예.
제발 야당이 포지션 전략이라는 헛개비에서 벗어나 국방 현실에 관심을 기울였으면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함 지뢰 사건, 우리 국민들한테 엄청난 그런 상처를 줬고, 현장에서 뭐
예. 여기 사진을 보니까 요거 그 말씀하신 사진이 여기 다 나와 있거든요. 이 페이스북에 올린, 예, 보니까, 예, 군복 입는 사진, 예, 야당 대표였는데 군복 입고 있는 사진, 예, 여기 대해서 이제 군복 입고 쇼하고 있다고, 예, 다른 사람 몰라도 이거는 맞는 발언 같긴 한데 어쨌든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군복 입고 당시 야당 대표 현장을 찾은 거죠.
자기를 임명하는 <laughs> 임명권자한테 <laughs> 쇼한다고 하니까 이거 뭐 가만 놔둘 사항은 아닌 것 같은데 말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목함 지뢰 사건, 이거 뭐 북한이 한 거 당연히 맞잖아요. 이건 뭐 눈으로 봐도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정말 아주 그 장래가 촉망되는 장병이 그 많은 그 상처를 입고 이제 군대 생활 2명이나 부상당해가지고 이제 얼마 전에 제대한 것도 저도 봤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두 명이나 부상당해서, 예. 예.
그래서 사회는 이제 예, 목발 짚고 사회에 이제 다시 복귀했는데 이런 불행한 사건과 관련해서도 북한 소행이라는 심증은 가는데 그 당시에 심증은 이게 2015년 8월 27일 날 올린 그래요.
목발을 짚고, 예.
심증은 가는데 우리 정부 당국이 확실한 물증을 제시하지 못했다고 보는 것이 일반적인 평가다.
이게 북한이 했다는 거 다 드러난 건데, 그걸 갖다가 우리 정부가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다.
예, 예.
아니, 완전히 북한 편에 서 있네요. 이 사람 장관 되면 적화통일부 장관이라고 말 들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적 논란도 또 있었어요. 2017년 4월에 선거 때죠. 대선 때 주적 논란과 관련해 가지고 그럼 주적이 있으면은, 예?
네.
주적이 있으면은 또 부차적인 적은 누구냐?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주적 개념을 부인하는 또 이런 이제 발언도 있었고 또 5.24 제재 조치에 관해서는 뭐 이거 바보 같은 제재다. 이런 얘기도 했고 뭐 이 많은 그런 그 이 북한이 보여준 그 북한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대표적인 군사 도발 사건에 관해서 뭐 심증은 있고 물증은 없다든가 이런 그런 오해를 줄 수 있는 그런 분명한 이런 발언이 이렇게 이제 기록으로 다 나와 있어요.
예. 예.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금강산 이 개성공단 이런 제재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도 이거 제재가 잘못됐다.
예.
예?
예.
이런 식의 이제 발언을 당시에 서슴찮고 이제 했어요.
아, 정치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사람이네요.
이러다 보니까
뭐, 예.
우리 야당에서는 과연 이런 그 시각과 정책적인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지금 이렇게 제재 문제를 가지고 지금 제재 문제 때문에 2차 하노이회담이 결렬된 거 아니겠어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재 문제 때문에 한국과 미국 간에 지금 이견이 심화되고 있다. 이거 지금 다 언론에 많이 보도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우려가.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그 제재, 개성공단 제재 조치에 대해서도 이건 제재가 아닌 자해다. 이렇게까지 비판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은 우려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명을 철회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이제 금방 얘기하신 대로 여러 가지 이제 그 많은 그 의혹과 비판 이런 것이 지금 언론에 꽤 상당히 많이 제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정치적으로도 김종인 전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비대위원장이었죠. 예, 씹다 버린 껌이라는 둥 이렇게 비판을, 어우, 씹다 버린 껌.
예, 비대위원장.
어우, 센데. <laughs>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막말을 하는 수준의 이런 사람이 통일부 장관이 된다는 게 참 걱정과 우려가 앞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이제 청문회를 준비하면서 지금 우리가 지금 국제적으로 가장 중요한 이슈가 금강산하고 개성공단이잖아요.
네. 네.
이게 아주 대표적으로 한미 간의 이견으로 그런 그 북한의 이간질 소재로 계속해서 커갈 건지 아니면 이 정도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가 될 건지 국제사회가 아주 제가 보기에는 두 눈을 부릅뜨고 지금 쳐다보고 있는 핵심적인 사안인데 이런 문제에 관해서 과거에 이 발언 수위, 즉 생각이 너무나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
네.
이런 측면에서 이 많은 그 비판의 소지가 있고, 그리고 이번에 다행히 지금 준비 과정에서는 금강산과 개성공단 재개 문제에 관해서 정부 입장과 다르지 않다. 이 얘기는 상당히 좀 애매모호해요. 왜냐하면 정부는 신한반도 체제 구상을 정부가 밝히면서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제재의 틀 안에서 남북 간에 좀 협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검토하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예.
근데 미국에서는 이거 한마디로 미국 측에서 그거 no야 이렇게 딱 잘라 얘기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정부 입장과 다르지 않다는 얘기는 검토하는 것이 꼭 필요해가지고 이것을 제재의 틀 안에서 뭘 풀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돼 있잖아요.
네, 예.
그럼 이건 미국 생각과 부딪히는 생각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미국이라 해서 생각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 현재 비핵화 협상 국면에서 볼 때 미국이 생각하는 제재를 그렇게 쉽게, 왜냐하면 금강산이나 이 개성을 김정은이가 이렇게 매달리는 이유는 이 현금이 나오잖아요.
현금이 나오는 거죠.
예.
예.
지금 김정은이 현금이 모자라가지고 난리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암호화폐, 응? 저 사이버 공개 갖고 갈취해가고 그러잖아요.
예, 예, 예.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국제사회에서는 개성공단과 금강산 문제는 건드리지 말라는 거가 아주 일치된 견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좀 더 확연하게 본인이 생각을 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지금 국가적으로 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 북한 핵 문제, 제재 문제는 한국과 북한 사이, 한국과 미국 사이 문제가 아니라 국제 어젠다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는 통일장관 내정자가 단순하게 한미 공조도 물론 중요하지만 북한의 비핵화를 이끌어나갈 수 있는 무슨 채찍 수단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거는 우리 정부가 끝까지 딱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러지 않아도 과거 발언 가지고 말이 많은데 이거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슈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과거 발언에 대한 비판 이런 것을 이해시키는 측면에서라도 지금 또 생각이 환경이 바뀌어졌기 때문에 생각이 이제 옛날에는 그냥 뭐 학자든지 뭐 이런 입장에서 얘기했지만 이제 최고 책임자잖아요. 실무부에, 통일부에.
예, 예.
그런 관리의 입장에서 최고 책임자의 입장에서 내 생각이 이렇게 바뀔 수밖에 없다는 그 변화의 논리, 이거를 국민한테 주지 않으면 계속 의혹을 받을 수밖에 없다.
예.
예.
하여튼 통일부 장관 정치적으로도 또 대북 관계에 있어서 사상적으로도 의심될 만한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오이사 조치에 대해서도 굉장히 바보 같은 정책이다 이렇게 발언하고 대북 지원을 계속 얘기하고, 목함지뢰 부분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사실 목함지뢰와 관련해서 북한의 소행이란 게 너무나 뻔한 건데도 이거를 갖다가 옹호하려고 했다는 자체가 정말 이 사람의 그대로 친북적인 사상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목함지뢰는 그 현장 자체가 증거잖아요.
그러니까 예,
아, 현장만큼 중요한 증거가 어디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이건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그 현장 자체가 북한이 아니면 그 자리에 가서 목함 지뢰를 누가 설치하겠어요?
아, 우리는 없죠.
유엔군이 설치하겠어요? 우리 한국이 설치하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북한 거라는 게 다 드러났는데도 예.
<laughs> 그거 다 드러났는데 이런 거는 당당하게, 아, 내가 그때 상황 판단이 이러저런 상황으로 잘 못해가지고 이런 잘못된 판단했으니까 내가 시정하겠다. 이렇게 딱 솔직하게 하는 것이 이렇게 불필요한 논란 이런 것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고, 그 당시 목함 지뢰 사건 때문에 북한이 저질렀기 때문에 그 당시에 우리 청와대 안보실장이 대표로 나갔잖아요. 회담 대표로 김관진 그 당시 안보실장이 북한에서 먼저 협상하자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기네가 잘못했으니까 먼저 협상을 하자고 그래가지고 화장실에 가가지고 빨리 이거 해결했으면 좋겠다고 김관진 실장이 데리고 가니까 화장실에서 빨리 정말 해결하고 싶다고 그렇게 하소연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일화까지 나온 사건을 갖다가 이걸 북한이 한 것이 심증은 가는데 물증은 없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곤란하다.
예.
그래서 논란을 야기를 더 확산시키지 않기 위해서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제기되는 의혹에 대해서 그때그때 마땅한 합리적인 해명을 하고, 해명이 안 될 때는 사과를 하고, 그리고 청문회를 당당하게 임하는 것이 공직자로서의 도리가 아니겠느냐. 그것이 결국은 대통령을 도와주는 길입니다. 예, 그게 국민의 여론을 따르는 것이고.
예. 예. 하여튼 전옥현의 안보정론TV 10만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하여튼 이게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요. 이런 사람을 어떻게 통일부 장관에 시키려고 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북한의 의도대로 가는 것은 아니냐, 북한이 혹시 시킨 것은 아니냐, 이러한 의혹까지 지금 생기고 있는 실정입니다. 북한에 대한 대북 제재는 국제사회가 요구하고 또 미국도 절대 대북 제재는 비핵화 이전에 풀지 않는다고 하는데 통일부 장관은요, 완전히 뭐 북한에 퍼주려고 작정한 사람 같습니다. 이런 사람을 앉히려고 하는 문재인 정권의 의도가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뭐 뻔하죠. 예, 대북 퍼주기, 뭔가 약점 잡힌 사람들 같습니다. 자, 나라를 살려야 되겠습니다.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추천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많이 좀 올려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